네, 안녕하세요. 성공부동산 김성완 소장입니다. 자, 최근에 화성시에서 투자 설명회를 열기도 했었는데요. 송산그린시티 산업시설 용지 공급 공고가 나왔습니다. 같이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수자원공사 온라인 청약 시스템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사업지구 위치도, 공고문, 분양토지 세부대역, 필지별 위치도 이런 필요한 정보들이 다 나와 있는데요. 몇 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업단지 공고문입니다. 송산그린시티 산업시설용지, 공장용지 공급 공고가 나온 거고요. 입주 대상 업종은 C29, C30, C31입니다. 분양 필지는 23필지고요. 분양 금액이 나와 있는데요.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곱미터당 94만 7,657원꼴이죠. 평으로 환산해보면 평당 312만 7천원꼴이 되겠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분양가는 당초 예상보다 상당히 올랐습니다. 분양이 지연되면서 분양 금액도 올랐습니다. 원래는 200만원 초반, 200만원 중반이다 이런 얘기가 돌다가 200 후반까지 간다, 300 초반까지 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300만원 초반대까지 올라왔고, 이 송산그린시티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 순차 분양을 하다 보니까 제일 마지막에 하는 분양 경우에는 분양가가 다소 오를 수도 있겠죠. 자, 근본 분양은 23필지고 블록은 산업 16, 17, 18, 19입니다. 그리고 각 필지는 313만원꼴 정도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 금액은 35억부터 36억, 44억짜리도 있고요. 47억짜리도 있네요. 좀 작은 필지 같은 경우에는 28억짜리가 가장 작은 필지인 것 같습니다. 자, 건폐율과 용적률은 70% 이하, 250% 이하입니다. 최고 층수는 10층이고요. 신청 예약금으로는 1억 원이 필요합니다. 업종과 건폐, 용적, 신청 예약금, 필지의 위치 잘 확인해 보시고 시기가 되면 분양 신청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양 신청 및 자격, 산지법 시행령 6조에 따른 산업단지 입주 자격을 갖춘 자 플러스 송산그린시티 국가산업단지 관리기본계에 적합한 업종을 영위하는 자 두 가지를 충족해야 되고, C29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 C30 자동차 및 트레일러 제조업, C31 기타 운송 장비 제조업입니다. 자, 입주 우선순위와 일반순위는 청약 일정이 다른데요. 우선순위는 이제 과밀 억제권역에서 이전하는 기업, 첨단 산업을 영위하는 기업, 그리고 지원 대상 국내복귀 기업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업체들은 우선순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우선순위 청약 일정에 맞춰서 청약을 하시면 되겠고, 일반순위 같은 경우에는 우선순위 다음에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분양 절차는 공고가 나오면 추첨을 하고요. 자격 확인하고 예정자 선정합니다. 통보를 하고 적격 여부 확인한 다음에 통보하고 분양계약 체결하고 입주계약 체결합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공고는 일단 났고 우선순위는 27일부터 7월 1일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일반 순위자는 7월 2일부터 7월 3일까지죠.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고 분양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분양은 추첨자입니다. 이게 경매처럼 낙찰가를 올려서 낙찰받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금액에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당첨자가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넣어보시고 결과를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첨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입주계약은 이렇게 일정이 되겠고요. 또 뭐 살펴볼 내용으로는 1인, 법인 포함해서 1인은 1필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여러 필지를 신청할 수는 없고요. 분양 신청 방법은 이 수자원공사 온라인 청약 시스템에서 인터넷으로 가능하고 공고된 기간 내에 분양 신청 제출한 다음에 신청 예약금 1억 원이죠. 납부가 완료되어야 신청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당첨 이후에 뭐 이런저런 필요한 서류들, 이제 자격을 입증하는 증빙 서류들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금 납부 방법은 계약 체결 시에 계약금 납부 10% 하시면 되고요. 중도금 및 잔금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3년 내 6회, 균등분할 납부로 6개월마다 6회, 3년 동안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또 볼 거는 토지 사용 가능 시기인데요. 26년 1월 이후에 토지 사용 가능하다. 지반 처리 완료, 그리고 건축공사가 가능한 시점이 이때라고 하죠. 소유권 이전 시기는 분양 대금 전액 납부하고 사업 준공 인가에 따라서 뭐 지적 등기부 정리가 완료된 다음에 가능합니다. 또 주의하실 내용은 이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부지를 분양하기 때문에 공급하는 토지들은 공장 설립 신고 완료 후 5년 이내에 토지 및 공장 등의 소유권 처분이 제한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산업단지가 분양되고 나면 매매 물건이 안 나오죠. 그런 이유입니다. 5년 동안 매매가 금지되기 때문이고 토지만 갖고 있다가 5년 뒤에 팔아야 되겠다? 안 되죠. 공장 설립 완료 신고 후 5년입니다. 그래서 땅을 분양받고 건물까지 짓고 설립신고 완료 서류를 낸 다음에 그로부터 5년이죠. 후 5년 내에 처분하려는 경우에는 이 처분이 제한되고 관리기관에 양도하여야 한다라고 밝히고 있죠. 그래서 뭐 5년 동안은 사인 간의 매매가 안 된다 밝히고 있습니다. 또 주의하실 점은 뭐 입주계약 체결하고 사유 없이 3년 이내에 공장건설 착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입주계약 해지될 수 있다라고 하죠. 저렴하게 큰 필지들을 만들어서 분양을 했는데 투자자들이 그냥 땅만 사놓고 놀려버리면 활성화가 안 되기 때문에 산업단지를 조성한 목적에 이제 위배가 되겠죠. 그래서 뭐 특정한 사유 없이 착수하지 않으면 입주계약 해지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공고문 살펴봤고요. 또 뭐 분양 토지 세부 내역, 필지별 위치도 정도 보면 되겠네요. 필지별 위치도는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 송산역사고 여기가 남측지구 산업단지죠. KCT고 송산역사, 여기 자동차 테마파크 부지고 여기 아래가 산업단지입니다. 산업 16블록, 17, 18블록 이렇게 23개 필지가 분양이 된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수자원공사 온라인 청약 시스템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해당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급 공고가 확인되고 입찰 신청이 있습니다. 뭐 이런 안내 같은 것도 한번 보시고 입찰 참가 연습하기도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인터넷 청약이다 보니까 처음에 보면 헷갈릴 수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신청하기를 누르면 지금 청약을 하는 게 아니라 청약 연습입니다. 나중에 송산 청약 일정이 되면 해당 페이지가 나오게 돼 있겠죠. 해당 공고 확인했고 계속 누르면 뭐 이런 내용 확인해 보시고 입찰은 하나를 할 거고 인적사항 적고 뭐 이런 반환받을 계좌들 쭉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참가 신청서를 제출하면 참가가 되는 거고요. 연습이 완료됐죠. 실제로는 입찰 참가 신청 완료하고 입찰 보증금을 입금까지 해야만 청약이 완료되고 입찰서를 작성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1억 원의 돈을 준비하는 것과 필지를 선택하는 거 두 가지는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금번에 이제 산업단지 공고가 드디어 떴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렸고 지연도 많이 됐는데 그 사이에 금액도 올랐고요. 어쨌든 간에 분양 공고가 나왔으니까 분양을 해서 시간이 지나면 업체들이 건축까지 이어지면서 이 일대 지역에 대한 활성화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민간 산업단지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요거까지 잘 완성이 된다 그러면 뭐 약 70만 평 가까운 산업단지가 이 시골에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26년 1월부터 건축이 가능한데 뭐 이 시점이 거의 신안산선 개통 시기랑도 비슷하게 맞물리기 때문에 이 시기가 되면 수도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철도가 생기고 산업단지가 생기고 이제 국제테마파크 주거단지 분양이나 서측지구 주거단지 분양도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현재 시골이지만 일자리가 들어오고 역사 개통하고 신도시들이 들어오는, 그리고 관광지가 들어오는 그런 대규모 개발들이 2, 3년 뒤면 굉장히 윤곽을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시골의 모습을 많이 살펴야 할 것이고 시세도 많이 오를 수 있겠죠. 이렇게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산업단지 분양 공고에 대한 정보를 드렸습니다. 자, 일정을 꼭 확인하시고 분양 방법도 꼭 숙지하셔서 좋은 필지를 낙찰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원래 기대보다는 분양가가 좀 오르긴 해. 장래성을 보면 투자 가치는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양 문의는 여기 나와 있는 수자원공사 연락처로 031-412-2845에서 6번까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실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청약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성공부동산 김성완 소장이었습니다.